티볼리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플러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타이어플러스입니다. 자사는 대한민국 온라인 판매 일 호 업체로서 이십오 년의 연혁을 지닌 업체입니다. 자사는 대구 동구 아양로 팔십사 파티마병원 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한국타이어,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 미쉐린타이어, 피렐리타이어, 브리지스톤 타이어, 콘티넨탈 타이어, 요코하마 타이어, 던롭 타이어 등 국내에 시판되는 모든 제품들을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국산이나 비인증 제품의 제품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자사는 인터넷 전용 판매 쇼핑몰인 타이어 플러스를 구축하고 있으며 네이버에서 타이어 플러스를 검색 후 사이트 내에서 각종 상품의 정보와 가격을 참고해주세요. 특히 타이어플러스 쇼핑몰은 전국 육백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하고 있으며 전국 어디에서나 장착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상품 검색 후 상품 정보 확인, 상품의 가격 확인, 그리고 주문서 작성 시 장착점을 클릭, 그리고 결제 후 이 일 이내에 상품 장착점에 도착 후 장착하시는 시스템입니다. 물론 장착점의 정보와 배송 현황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국내에서 유통되어지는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상품의 특성 및 구체적인 정보는 어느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구체적인 상품의 특성까지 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품의 특성은 스포츠 타입과 상품의 품질 여부를 기준으로 구분하여 상품을 라인업하고 있으며 사이즈로 검색하시거나 차종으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특히 고객님이 사용 중인 타이어의 사이즈를 꼭 확인 후 주문해주세요. 상품의 배송 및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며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저희 대구 매장은 청결과 정확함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매장으로서 갤러리와 카페와 타이어 매장의 결합의 컨셉으로 구축되어진 매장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카페 같은 분위기에서 작업이 가능한 곳입니다. 고객님의 편의를 위하여 영화관, 오락실, 그리고 어린이를 위한 놀이터를 완비하여 기다리는 시간 동안 전혀 불편함이 없이 기다릴 수 있는 고객님의 편의시설을 완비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북유럽풍의 컨셉으로 인테리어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본점은 장비면에서 최신 시설을 자랑합니다. 미국 헌터사의 삼 디 얼라이먼트 장비와 미국 헌터사의 고속진동 밸런스 지에스피 구천칠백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고인치 타이어 탈착기인 이태리 버틀러사의 캔도 삼 점 영 에스 장비와 고속 밸런스인 이태리 버틀러사의 리볼락 삼백팔십 피더블유에스 장비와 이태리 고르기사의 탈착기와 매장 내 질소 주입을 할 수 있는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얘나 이 쪽에 많이 발라야 돼. 크림, 크림 발라야 돼.
물론 소모품들은 최고급 제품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특히 헌터사의 삼 디 alignment 장비는 현존하는 최고의 alignment 장비로서 작업 시 고질적인 휠의 손상 없이 타이어에 거치하는 방식의 장비이며 실시간 데이터를 구축하는 장비이며 미국 헌터사의 고속진동 밸런스 지에스피 구천칠백 장비는 차량이 노면을 주행하듯이 시뮬레이션을 하여 차량으로 올라오는 충격과 차량의 흔들림을 미연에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특히 유압식 클램프는 휠의 손상 없이 작업이 가능하며 작업 시 이전 밸런스 웨이트는 모두 탈거 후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 및 진동값을 산출하는 장비는 현재 이 장비만 유일하며 이 장비를 보유하지 않는 곳에서 고속진동이라는 말을 넣으면 이는 잘못된 표기입니다. 현존 이 장비만이 가능한 작업입니다. 이태리 버틀러사의 킹도 삼 점 영 에스 장비는 반자동 로봇 타이어 탈카트이며 센스의 인식으로 고객님의 휠과 타이어를 손상 없이 작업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그리고 매장 내 작업하는 타이어는 공기주입이 아니라 질소주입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장의 작업 시 자동차 레이스 및 타이어 테스트 드라이브 출신의 사장님이 직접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전에 고객님과 충분한 상의를 한 후 고객님이 원하시는 성격의 제품을 추천하여 장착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수히 많은 제품들이 있어 각종 타이어의 성격을 알고 고객님이 추구하는 제품을 장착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작업 시 깔끔한 작업과 청결한 작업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자사 홈피나 댓글이나 문자 주시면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이어플러스. 전국 최저가, 전국 무료 장착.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검색 후 상품의 정보와 가격 정보 검색 후 주문서 작성 후 결제. 전국 육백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 주문 후 택배 발송, 이 일 후 장착점에서 장착, 상품의 배송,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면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상품 문의 및 배송 문의는 공팔공 구일공 공구공구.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타이어플러스 일동.
상품 정보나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앞으로도 타이어 및 차량 정보 및 좋은 운전 습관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